다음 메뉴로서 유연근로계획 스케줄 신청 부분이 되겠습니다. 이 부분들은 조금 더 유연성을 좀 준 부분인데요. 유연근로계획 스케줄 관리상으로 우리가 스케줄을 만들어 가지고 그 스케줄에 해당되는 사람들을 누구누구는 A라는 스케줄, 누구누구는 B라는 스케줄로 할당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반면에 이 메뉴는 뭐냐면 유연근로시간제 스케줄을 만든 다음에 개개인이 저는 이거를 하겠습니다. 이 스케줄에 따라서 근무를 하겠습니다. 라고 본인이 신청하도록 하는 메뉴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유연 스케줄 관리에서 유연근로계획 스케줄 관리에서 유-, 스케줄을 만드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메뉴를 통해서 개인이 저는 이거를 하겠습니다 라고 신청할 수 있도록 하는 메뉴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메뉴를 운영할 경우에는 유연근로제 유형에서 운영하고자 하는 내용을 선택을 하고요. 스케줄을 선택을 했죠. 그 다음에 선택을 한 다음에 개인이, 개인이 아까 우리 스케줄 관리에서 상한 시간이 있었고 이렇게 설계한 부분들이 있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개인이 이렇게 설계하는 방식으로 운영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서 변경 저장을 하신 다음에 그렇게 되면 저장을 하면 여기에 신청 메뉴 이렇게 해서 결제를 타는 방식으로 운영이 되겠습니다.